안녕하세요. 오늘 아이조아그네가 도착한 곳은 전라남도 고흥에 위치한 점암초등학교예요. 학교 주변 정리가 무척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아이들과 함께 직접 색칠한 창고가 예술 작품처럼 근사하네요. 학교 포토존으로 사용하기 위해 아이조아그네를 신청했어요. 운동장을 바라보며 화단 안에다 설치하는 중이에요. 나무그네 네임판에는 우리 그네라고 간판도 달아주었어요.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바닥도 고정하고 스토퍼도 달아주었어요.
몇 학년이에요?
학년이요.
점심 먹고 나온 거야? 점심 먹고 나온 거예요?
네.
잘생겼다.
아, 여기 옛날 많으시네요.
아, 이거 뒤에 밧줄은 일부러 이렇게 해놓으신 건가요?
네. 왜 그러냐면 바이킹처럼 애들 못하게 저기서 중간에서 딱 멈춰줘요. 스토퍼로 멈춘 기능이 있어서 위험하지 않게 탈 수 있고 다 고정해놨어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학교에 우리 그네가 새롭게 생겼다고 아이들도 무척 좋아하네요.
그만 찍어! 내 아무 말이야. 우리 그네. 민정아 이거 줄 여기 써져 있잖아.
우리 그네?
당연히 망하는 거지. 우리 그네. 나 이거 안 팔래. 내 그네.
은혜야, 모든 건 반대쪽인데 왜 그쪽 방향? 개웃기네.
학교 식당이 바로 옆에 있어 점심 식사를 마치고 잠시 앉아 쉬어가기에 딱 좋네요. 어느새 야외 포토존 그네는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
네, 고맙습니다.
당당하고 멋지게 성장할 점암초등학교 아이들의 아름다운 시간들을 응원할게요.